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! 안타입니다.
역시 타석에 서면 무서워지는 선수예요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절묘하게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이 선수 오늘 배팅 타이밍 정말 잘 맞춰요.
걷어 올렸습니다. 담장 너머로!
저 스윙 보세요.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쭉쭉 날아가거든요.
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.
대성불패 구대성 선수, 한국 좌완 중 첫 손에 꼽히는 선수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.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. 아웃입니다. 몸쪽! 타자 기다렸습니다. 스트라이크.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. 아웃입니다.
저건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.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안타입니다. 수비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.
투수 의식할 필요 없어요. 잘 던졌거든요.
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. 타자 그냥 공을 바라봅니다. 아웃입니다.
저 공을 그냥 저렇게 보내면 안 되죠.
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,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.
삼진, 삼진, 삼진아웃.
타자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은가요? 공을 맞히질 못하고 있어요.
이 투수 카운트 잘 잡네요. 스트라이크입니다. 스트라이크. 삼진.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타자 손을 못 내는 거 보면 이 공은 참 좋네요.
몸쪽 높은 공! 타자가 건드리지 못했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냈습니다. 볼입니다. 심판 정확하네요. 삼진아웃.
스윙이
경기 끝났습니다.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